섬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중요하고 핵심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주제입니다. 성도의 삶은 섬김의 삶입니다. 섬김 없는 성도의 삶은 없습니다. 섬김 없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섬김의 주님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셨어요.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섬김의 사역이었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그 섬김의 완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나누신 후에 특별한 행동을 하셨어요. 자리에서 일어서시더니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겁니다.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쩔 줄 몰라 했죠. 왜 그렇습니까? 선생님이 자기들의 발을 씻어주니까. 이게 뭐 잘못인가요? 그 당시에는 발을 씻어주는 것은 집에 종이 하는 일이었어요. 종이 없는 집은 자기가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발을 씻었다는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종이 되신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 제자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이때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그러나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거예요. 제자들이 그대로 따라하도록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바울은 성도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삶의 궁극적인 목적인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성장하는 거예요. 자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완전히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에요. 우리의 삶의 목표는 돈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권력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의 경지에까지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에요. 믿음은 관념이 아니라 삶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관념이 아니라 주님의 모습을 닮아 그대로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주님을 닮는 중심에 섬김이 있는 거죠. 섬김이 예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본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 섬김을 닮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섬기는 것이 곧 주님을 닮는 삶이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섬기려면 섬김의 대상이 있어야죠. 우리의 섬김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주님과 이웃입니다. 주님을 섬기기에 우리는 예배합니다. 이웃을 섬긴다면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예요. 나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요. 이웃을 사랑하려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서로 섬기십시오. 성도는 마땅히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서로 섬기라. 이 서로라는 표현이 중요해요. 섬김은 서로 해야 하는 거예요. 상호 명령입니다. 이런 점에서 세상의 섬김의 개념은 우리와 많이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섬깁니다. 약한 사람이 강한 자를 섬깁니다. 어린 사람이 어르신을 섬깁니다. 계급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섬깁니다. 피고용자가 고용주를 섬깁니다. 을이 갑을 섬겨요.
이것이 세상의 섬김이에요. 그러나 성경적 섬김의 개념은 상호적이에요. 그러므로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섬길 수 있고요, 지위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을 섬길 수 있어요. 어르신이 어린이를 섬길 수도 있는 거예요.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섬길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섬김이에요. 예수님은 위대한 삶의 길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사람들을 다스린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들에게 세도를 부린다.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지금 세상도 그래요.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위대하다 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고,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다시 말하면 섬기는 사람이 으뜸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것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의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따르기가 두렵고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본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것은 단지 내가 구원받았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섬김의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섬김의 길을 선택하고 기쁨으로 순종하며 섬김의 삶을 살려고 교회를 이룬 것이에요. 섬기지 않고 예수님을 본받을 수는 없습니다. 섬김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섬김의 삶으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자, 섬긴다고 하는 것은 낮아지고 내려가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삶입니다. 낮아지고 내려가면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섬김의 삶이에요. 예수님은 섬김의 삶을 종의 삶으로 말씀하셨어요. 종이 되지 않고서는 섬길 수 없다는 거죠. 섬김은 이렇게 하향지향이에요. 아래로 내려가는 삶이죠. 더욱 낮아지고 낮아져서 우리의 깊은 영성이 형성이 돼요. 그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삶입니다.
우리는 바르게 섬기기 위해서 주님께서 낮아지시고 내려가신 것을 기억하고 그 본을 받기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내가 종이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이 서야 우리는 온전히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자, 그림을 잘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 하나님과 같은 분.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은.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됐어요? 사람의 몸을 입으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종의 모습을 가지셨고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가장 저주받고 버림받은 십자가에 달린 자로 낮아지셨어요. 자, 예수님의 이 모습을 우리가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높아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셔요. 우리가 유명해지고 강해지는 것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셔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 닮기를 원하고 계셔요. 주님을 닮는 삶, 주님처럼 낮아지는 삶이에요. 낮아지는 삶. 그러므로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인 우리는 서로 낮아짐으로 섬기는 삶에 헌신해야 합니다. 내가 낮아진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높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빌립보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그러니 우리가 낮아져서 섬기려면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이기심, 내 교만함, 내 주장, 자랑, 탐욕, 이 모든 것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내려놓고 산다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도인 우리는 이런 삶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삶을 향해 가기에 쉬운 넓은 길로 가지 않는 겁니다. 19세기의 위대한 부흥사였던 D.L. 무디라는 분이 계셔요.
그분이 어느 날 매사추세츠주에 있는 노스필드에서 이제 성경 집회가 열렸어요. 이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부흥회 같은 그런 성경 집회가 열렸어요. 하도 이분이 유명하고 그 집회가 유명해서 유럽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왔어요. 그 집회에 같이 참여하려고. 그런데 이제 집회가 끝나고 첫날 끝나고 다 숙소로 돌아갔어요. 근데 이 유럽에서 오신 목사님들은, 그 유럽에서는 이 목사님들이 어떤 대우를 받았는가 하면, 딱 집에서 이제 들어가면 그 집에 일하는 하인들이, 일하는 사람들이 구두를 반짝반짝하게 닦아놓는 거예요. 근데 이제 D.L. 무디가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그 구두가 쫙 숙소에 놓여 있는데, 야, 이 목사님들 영국 유럽에서 왔는데 이분들이 아마 내일 일어나면 구두가 반짝반짝 닦인 것을 기대하겠지. 하지만 여기는 미국이에요. 아, 이분들을 어떻게 섬길까 하다가 신학생들을 불렀어요. 야, 우리가 영국에서 또 유럽에서 오신 이 목사님들의 구두를 닦아드리자. 근데 신학생들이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걸 왜 우리가 해야 합니까? D.L. 무디가 그 구두를 가지고 자기 방에 가서 자기가 구두를 닦았어요. 근데 이 무디 친구가 마침 무디를 만나러 왔다 그 장면을 보았어요. 그래서 이 일화가 알려지게 된 거죠. 다음날 잠을 자고 일어난 유럽에서 목사님들은 나와보니까 구두가 반짝반짝했어요. 하지만 누가 해줬는지는 아무도 몰랐던 거죠. 이러한 무디의 마음, 섬기려고 하는 마음, 이것은 억지로 나온 게 아니었어요. 내가 종이다 라고 하는 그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죠. 교회는 하늘을 향하여 올라가는 거룩한 예배 공동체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교회는 아래로 내려가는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높은 곳에 있지 않고요, 낮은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찬송을 부를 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삶은 저 낮은 곳을 향해 내려가야 하는 겁니다. 서로 섬김은 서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에서 이루어져요. 낮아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기꺼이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고 섬기는 그러한 삶을 나의 삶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섬기는 삶은 선한 동기로 해야 해요. 동기는 무엇이에요? 마음이죠. 마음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는 위선이 되기 쉽습니다. 소아시아의 7교회 중 4대 교회는 겉으로 볼 때는 대단한 교회였어요. 엄청 성장하는 교회였고요. 막 활발하고 생명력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너희는 죽었다라고 선언했어요. 겉으로 보기에 이름은 살아있었지만 실제로 내면으로는 파산하였던 것이죠. 우리가 서로 섬기는 참된 교회로 성숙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입니다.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섬길 때 어떤 모양으로든 다른 사람에게, 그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거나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다면 이것은 참된 섬김이 아닙니다. 어떤 대가를 바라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도 잘못된 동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섬길 때 내가 그 대가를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바르지 못한 동기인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이유, 왜 섬겨? 라고 하는 그 이유를 말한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아무 대가 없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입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에 감격하며 섬길 뿐입니다. 그 주님을 닮으려고 말이죠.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섬기라고 부름을 받았고 섬김을 위해 거듭났으며 섬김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섬기라고 부름을 받았고 섬김을 위해 거듭났으며 섬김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간다. 아멘. 우리의 모든 행동은 순수한 마음에서 나오고 있습니까? 감추어진 동기가 있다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러한 섬김은 받으시지 않으실 겁니다. 순수하지 않은 동기에서 나온 섬김은 하나님을 영화스럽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순수함과 진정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언제나 주님 안에 머물며 주님의 거룩한 영광의 빛을 발하도록 힘써야 하는 거죠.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신 것은 우리를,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섬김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렇습니다. 섬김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강하게 합니다. 성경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성도는 그 몸의 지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각 지체죠. 그런데 이 지체들이 각각 자기의 역할과 기능을 잘 감당해야 하고 그것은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섬기지 않고서는 건강한 지체가 될 수 없고 지체가 건강하지 않으면 건강한 몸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서로의 가치와 역할을 인정해 주는 것이죠. 부족한 것을 서로 채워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령님으로부터 각기 다른 은사와 능력을 받았어요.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서로를 섬길 때 교회는 건강해집니다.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에서는 누구도 혼자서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 완전해질 수 없어요. 서로 돕고 섬김으로, 서로 세워줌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될 때 교회는 세상을 섬길 수 있고 세상의 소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섬길 때 세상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이루는 거룩하고 귀한 존재예요. 우리는 다 그렇게 귀한 존재예요. 우리 서로 보고 한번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해볼까요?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네, 그래요. 우리는 다 소중해요. 자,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 하면은 주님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어요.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교회를 섬기는 것과 같아요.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교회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섬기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아. 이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섬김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이어야 합니다. 생각과 말만 가지고서는 섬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아야 돼요. 무엇보다 섬김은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섬김은 내가 중심이 아니고 상대방이 중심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것으로 섬기려 한다고 해도 상대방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복된 섬김이 되기 어렵습니다. 내가 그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필요한 건지, 그를 위해서 운전을 해주는 것이 필요한 건지, 찾아가서 얼굴을 보는 것이 필요한 건지, 때로는 재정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한지를 알아야 구체적으로 섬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섬김의 삶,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속회입니다. 소그룹. 소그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서로의 필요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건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너무도 중요해요. 서로를 알 때 아는 만큼 필요에 따라 섬길 수 있어요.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다. 섬긴다는 이 단어에는 도와준다라는 단어도 의미도 있으면서 또한 도와주려고 기다린다는 의미도 있어요. 식당에 가면 좋은 고급 식당에서는 딱 들어가면 웨이터가 딱 기다리고 있죠. 그 웨이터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웨이터예요. 무엇을 왜 기다려요? 손님을 잘 섬기기 위해 기다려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섬김의 웨이터입니다. 늘 섬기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성도를 만날 때, 가족끼리 누구를 만날 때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섬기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을 보세요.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필요를 알고 돕는 적극적 자세와 마음으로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섬김은 나의 것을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기 위해서는 무엇인가를 사용해야 합니다. 필요를 채워줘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섬기려면 우리는 시간도 사용해야 하고 마음도 써줘야 하고 돈이 들어가기도 하고 나의 무엇인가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재능일 수도 있고 경험일 수도 있고 특별한 기술일 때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내 것을 나누고 사용하지 않고서는 섬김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섬기려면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심으로 기쁨으로 섬길 때 우리는 무엇도 희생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섬김은 하나님의 사랑의 연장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교회에서도 성도님들을 보면은 잘 섬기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겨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근데 다 자기에게 있는 그 무엇인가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내가 희생하는 거야, 그런 분은 제가 하나도 못 봤어요. 오히려 그렇게 섬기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모습, 야, 이게 진짜 섬김이다. 이게 진짜 섬김이다. 우리가 그렇게 서로 섬긴다면 우리 삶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또한 섬김을 우리의 습관이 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섬김을 위해 재물을 절약하고 검소하게 생활해야 합니다. 재물을 함부로 막 쓰면 안 돼요. 또한 우리는 시간을 바르게 사용하고 헛되게 보내지 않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잘 지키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내가 건강해야 섬길 수 있으니까 내 건강을 잘 지키는 습관 필요합니다. 언제 한번 이 건강을 시리즈로 설교를 한번 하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하면서 전교인이 내 건강을 위해서 목표를 정하고 매주 그것을 서로 이야기하고 속에서도 나누면서 진짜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해지는 프로젝트 필요하신가요? 그럼 지금 건강하지 않으신 거군요. 네, 어쨌든 이 건강 너무 중요해요. 중요해요. 또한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습관, 항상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러한 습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며 생명의 복음을 나누는 그러한 습관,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섬김의 대상을 점점 넓혀갈 수 있어요. 가족으로부터, 성도로부터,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세상을 향해. 이것이 교회가 확장되는 거예요. 세상을 섬기고 더 나아가서는 온 땅에 열방을 섬기는 거예요. 열방을 섬기는 거.
섬김의 시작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입니다. 혹시 설교를 들으면서 좋아, 내가 8월 달부터 섬겨야지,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그분은 섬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요. 자, 당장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자, 섬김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섬길 게 무진장 많습니다. 섬김의 눈으로 보기. 그래서 오늘부터예요. 이곳에서부터예요. 섬김이 우리의 삶의 핵심이다. 성도의 삶의 핵심이다. 기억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실천과 헌신을 통해 섬김의 삶으로 행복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섬김이 우리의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고 자연스러운 삶의 스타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 교회의 표지가 되는 거예요. 특징이 되는 거예요. 동수교회 하면 야, 어쩌면 그렇게 섬기지? 그것이 온 세상에 유명해져야 돼. 그러한 교회. 섬기는 성도는 행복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